나를 걷게 해주고 몸을 지탱해주는 나의 소중한 발을 케어를 해볼 거예요. 자, 특히 무지외반증 아니면 평발 아니면 족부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같이 해주실게요. 자, 우리 엄지랑 검지 사이에, 그 발가락 사이에 우리 발가락을 옆으로 활짝 벌려주는 근육들이 있어요. 이 부분이 뻣뻣해지고 기능이 약화되시면 발가락을 잘 움직이기가 힘드시기 때문에 발가락 사이사이 눌러주시는데 특히 엄지랑 검지 사이를 꾹꾹 눌러서 풀어주실 거고요. 그리고 발바닥 쪽을 보시면 엄지발가락을 구부리는 근육이 있어요. 자, 엄지발볼 밑에 눌러보시면 동그란 뼈가 있고 이 동그란 뼈 밑쪽이 딱딱하실 거예요. 저는 선천적으로 평발이기 때문에 저처럼 평발이시거나 족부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 눌러보시면 딱딱하세요. 이 딱딱한 부분을 풀어준다 느낌으로 눌러주실 거예요. 그리고 엄지발가락 안쪽도 눌러주실 거예요. 이 동그란 뼈 주변을 풀어준다 생각하시고요. 아니면 크림 같은 거를 발라서 그냥 슥슥 문질러 주시고 발 안쪽 날도 특히 발 아치가 없으신 분들은 자주 통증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쓱쓱 밀듯이 풀어주시면 되세요. 발 근육을 자주 풀어주시고 발 운동법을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다뤄볼게요.